안녕하세요. 혜둥이들 닥터혜자입니다. 한국인의 성형 중 스테디셀러는 뭐니뭐니 해도 쌍꺼풀 수술이죠. 저는 근데 이 쌍꺼풀 수술이 모든 사람에게 해답이 될 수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가끔 쌍꺼풀 수술이 아닌 다른 수술을 했을 때 결과가 더 좋은 경우가 있어요. 특히 약간 이제 노화가 진행이 됐을 때는 무조건 상안검이나 절개 쌍꺼풀 말고 다른 수술의 여부를 따져보는 게 더 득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무조건 쌍꺼풀 수술로만은 해결하기 어려운 그런 케이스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알아볼게요. 네 가지로 <laughs> 나눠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내가 원래 가진 쌍꺼풀을 최대한 살리고 싶거나 전에 상안검을 해서 이미 짱짱한 쌍꺼풀이 있는 경우, 처짐이 생겼을 경우에 과연 이 상황에서 상안검이나 절개 쌍꺼풀을 또 하는 게 도움이 되느냐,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상안검이라고 하면 우리가 여기에 피부가 늘어진 걸 잘라서 쌍꺼풀을 다시 만드는 방법이거든요. 눈에서부터 피부가 얇았다가 올라갈수록 두꺼워져요. 그래서 여기서 이미 상안검을 한번 하신 경우에는 여기에 얄쌍하게 접힐 수 있는 피부가 일부 절제가 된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상안검을 했는데 또 늘어짐이 있어. 요거에서 또 자르면 더 두터운 피부가 접혀서 약간 두툼하게 접히는 느낌이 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조금 어색한 느낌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사실 눈썹하거상이나 이마 눈썹 거상을 이제 고려하는 게 사실 적합합니다. 그리고 나 지금 쌍꺼풀 라인이 꽤 괜찮고 마음에 드는데 처짐만 조금 해결하고 싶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경우에는 섣불리 쌍꺼풀 라인을 바꾸면 인상이 좀 달라지거나 싸나워 보이거나 하는 느낌이 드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실제로 임상적으로도 이미지 변화 원치 않고 쌍꺼풀 라인 계속 유지하고 싶은데 처진 걸 해결하고 싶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에게 가장 많이 추천드리는 수술의 조합이 이마 눈썹 거상이랑 이 눈썹 하거상이거든요. 이 이마 눈썹 거상술은 제가 여러 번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는데 이마 쪽에 절개를 넣어서 늘어져 있는 이마랑 떨어져 있는 눈썹을 끌어올리는 수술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눈이 처졌는데 바깥쪽만 유난히 길게 이렇게 처진 경우예요. 처진 바깥쪽에 피부가 아래랑 맞닿으면서 짓무르고 쓰리고 눈물도 많이 나고 일단 이런 기능적으로 불편함을 호소하시는 경우도 있고, 사람들이 우울하냐고 물어본다, 울상이 되었다 라고 말씀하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경우에 쌍꺼풀만으로 바깥 처짐을 그냥 개선을 하려면 생각보다 우리가 절개가 많이 들어가야 돼요. 우리 눈 끝까지가 쌍꺼풀이 생길 수 있는 그 공간이거든요. 그리고 뒤쪽으로 처짐이 더 길게 이어져 있다면 사실 이거를 위해서 절개를 더 많이 길게 넣어야 되고, 그렇게 되면 나중에 쌍꺼풀이 없는 뒤쪽에도 절개가 남아서 흉터가 좀 보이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다고 절개를 짧게 하면 바깥 처짐이 해결이 별로 안 되거나 좀 울어 보이는 느낌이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눈썹하거상술로 바깥쪽에 처진 이 피부를 위쪽으로 당겨서 어느 정도 절제를 해놓고 필요하면 쌍꺼풀 수술을 하거나 아니면 눈썹 이마거상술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해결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단독으로 쌍꺼풀 수술로 요거를 해결하시려고 하면 조금 어색한 느낌이 나실 수 있으니까 특히 바깥쪽으로 많이 길게 처진 눈은 요 눈썹 하거상술을 잘 활용해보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외안각이라고 얘기하는데 요 부위가 처진 건데요. 쌍꺼풀이 있긴 있어요. 근데 그 쌍꺼풀도 약간 이렇게 처지면서 이 눈 아래 위가 맞닿는 요 부위가 주름처럼 처진 경우가 있거든요. 요거는 쌍꺼풀 수술로 해결이 안 돼요. 여기서 보시는 경우도 이분 쌍꺼풀이 있거든요. 있음에도 불구하고 눈매 자체가 이렇게 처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쌍꺼풀을 더 크게 짱짱하게 만들어도 계속 요 부위가 내려와서 이거야말로 정말 이마눈썹 거상을 통해서 여기를 타이트하게 올려주는 게 가장 중요한 이제 부위고요. 이분 같은 경우는 쌍꺼풀 수술 안 하시고 이마눈썹 거상이랑 눈썹하 거상만 하셨는데도 자연스럽게 쌍꺼풀이 훨씬 더 커지시고 여기에 있던 주름선도 없어지셨거든요. 그래서 이 부위만큼은 쌍꺼풀 수술로는 해결할 수 없는 부위라 이런 경우에는 이마눈썹 거상이 저는 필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눈이랑 눈썹이 좁은 경우예요. 눈이랑 눈썹이 좁아서 내가 쌍꺼풀이 자꾸 찌그러진다 하는 경우에는 절개 쌍꺼풀로 이거를 한없이 높인다고 해서 한없이 커지지 않거든요. 눈이랑 눈썹이 좁으면 그냥 여기가 처졌다는 느낌보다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불룩하게 좀 튀어나오면서 뭉쳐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렇게 되면 우리가 쌍꺼풀을 제대로 만든다고 하더라도 내리 눌리면서 쌍꺼풀이 약간 디귿자 느낌으로 찌그러져 보이거든요. 특히 함몰 아닌 경우에 이런 경우가 많아요. 이런 경우에도 이마눈썹 거상을 통해서 눈썹이랑 여기에 좁은 공간을 펼쳐주는 식으로 수술을 하시는 게 훨씬 더 가지고 있는 쌍꺼풀이 찌그러지지 않게 드러나는 그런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쌍꺼풀 수술만 계속 고집을 하면 이제 인상이 조금 더 강해지실 수가 있고요. 쌍꺼풀이 보통 모두가 원하시는 동그란 느낌으로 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마눈썹 거상을 추천드려요. 사실은 쌍꺼풀 수술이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수술이고 가장 간단한 수술이라고 생각을 해서 대부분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들을 상안검이나 쌍꺼풀로만 해결하고 싶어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사실 그 두려운 마음은 저도 이해를 하거든요. 하지만 쌍꺼풀 수술이 아닌 다른 수술을 해서 조금 더 결과가 좋아질 수 있는 케이스라면 너무 하나만 고집하지는 마시고 함께 고민하고 나아간다면 좀 더 좋은 결과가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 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laughs> 눌러주세요.